사례관리 잘 알고 계시나요? 모르신다면 지금부터 잘 들어주세요. Are you ready?
심리, 정서, 사회적 관계, 생계, 주거, 의료, 교육, 고용 등 복합적으로 어려움을 지닌 가구와 복지관이 함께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. 또한 대상자가 지니고 있는 강점을 더욱 향상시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.
능민이는 사례관리 대상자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? 그건 바로 구청, 종합사회복지관, 주민센터 등이 있습니다.
능민이는 연계한 서비스를 사례관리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대상자는 해당 서비스를 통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.
능민이는 사례관리 대상자에게 후원금이나 후원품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지원 서비스를 통해 사례관리 대상자의 자립을 도모합니다.
사례관리팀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
항상 함께합니다.